네, 안녕하십니까. 청소합시다. 정과장입니다. 저는 오늘 입주 청소 일단 나와 있고요. 우리 대구 최고의 청소업체 정성클린 사장님과 함께하고 있고, 문득 이제 제가 지금 창틀을 청소하다 보니까 요거 괜찮겠다 싶은 또 주제가 있어서 잠시 잠깐 카메라 켰습니다. 대구나 대구 인근 지역에서 이제 외창 청소하시는 사장님들께 좀 도움될 만한 내용이라 생각되고요. 제가 몇 달 전에 이제 그런 영상 올렸었어요. 상위 1% 외창이라 가지고 난간이 되게 넓은 아파트에 가서 작업하는 걸 찍었는데, 오늘 현장에 와보니까 보십니까? 난간이 미쳤습니다. 지금 보시죠? 보관하고 있어요. 지금 <laughs> 물품들을. 제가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넓습니다. 그리고 창틀 참 누가 닦아지 모르고 참 반짝반짝 깨끗하네요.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다른 게 아니고, 여기가 이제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이라는 아파트거든요. 이름 기억해 두십시오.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. 그리고 지난번에 영상의 아파트가 죽전역 태왕 아너스입니다. 자, 이 두 군데 아파트, 예를 들어서 이제 뭐 고객님들이 전화 가지고 외창 문의하다가 고객님 댁이 어디세요? 그랬는데 중앙로역 푸르지오 더 센트럴이다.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. 이런 아주 멋진 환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주 널찍하죠. 태평양이에요. 그리고 뭐 죽전역 태왕 아너스도 똑같은데, 근데 여기가 한 가지, 딱 한 가지 아쉬운 점, 샤시가 뭐다? 윈체다. 예. 윈체 보시다시피 여기 손잡이 일체형이에요. 탈거가 정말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저때 이제 정성클린 사장님하고 같이 이제 외창 탈거를 해서 작업을 했어요. 어쩔 수 없어가지고. 요것만, 요 손잡이 부분만 뭐 잘 해결할 수 있다면, 예를 들어서 전에 댓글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분은 뭐 이제 힘으로 이제 어거지로 어쩔 수 했다는 분도 있는데, 그 부분 제가 봤을 때는 파손의 위험성이 크고요. 여기 제조사 홈페이지나 요런 데 아니면 제조사에 문의하면 뭐 탈거하는 방법을 뭐 상세하게 알려주신다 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 부분만 해결되면 여기는 뭐 환경 보시는 바 아주 좋습니다. 진짜 이거는 좋고요. 아니면은 뭐 그날만 한 분 더 섭외해서 탈거로 그냥 창만 두 개만 떼어내면 되거든요. 뒤쪽에 핸들 안 풀리는 부분만 떼어내면 여기 이제 핸드레일 부분을 이렇게 쉽게 열리기 때문에 이 두 군데 아파트 한번 소개해 드리고 싶어 가지고 짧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. 하늘도 맑고. 어쨌든 참고하셔 가지고 꼭 상담 때 아파트 어딘지 물어보고 진행하십시오. 여기 와서 정말 편한 환경으로 할 수 있다는 거. 요런 아파트가 대한민국 외창의 미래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러면 다시 저는 또 남은 시간 열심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파이팅!
네, 저 한 가지 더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아파트가 있어요. 제가 지난 영상에도 한번 언급드렸는데 대림 이 편한 세상입니다. 대림 이 편한 세상. 왜 그러냐면 이 편한 세상에는 높은 확률로 이건창호가 들어갑니다. 이건창호. 예. 이건창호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우 난해합니다. 예. 그리고 방충망 잘못 건들면 파손 나요. 예. 그래서 고객님들 상담하실 때 혹시 사는 댁이 이 편한 세상에다 하시면 꼭 이건창호가 아닌지 여쭤보시고, 이건창호가 맞다면은 충분한 사전조사와 마음의 준비, 혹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건창호를 보고 포기하고 집에 돌아온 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죠. 뭐 과감하게 그냥 이제 다른 분께 양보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. 꼭 기억하십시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